맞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문재인 정부 지지자들이 개인 택시 기사들을 그렇게 욕했을 때 온몸으로 싸운 사람이 접니다. 이천십팔 년도인가요? 온몸으로 싸웠습니다. 문재인 정부 지지자들, 민주당 지지자들하고 제가 전부 택시기사 욕하고 난리가 났어요. 택시기사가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뭐 불친절하고 어쩌고 저쩌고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문재인 정부 하는 일에 전현희 티에프장 오는데 뭐 나경원한테는 박수치고 뭐 전현희한테는 물, 물 뿌렸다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사람이 심지어 분신 자살을 했는데도 거의 뭐 일체의 동정을 표시하지 않고 그런 문재인 정부 지지자들을 보면서 그게 택시 산업이 어떻게 된 것이고 왜 개인 택시 기사님들이 더 강력하게 저항하는 것이고 그게 어떤 문제가 되어 있는지 다 얘기하면서 온몸으로 싸웠어요. 저 혼자서. 하, 계속 이후의 일들에서도 반복되는 거예요. 진보를 말할 자격이 없어요. 능력도 안 되고 소양도 안 되고 정말 무식해도 너무 무식하고요. 직접적인 일자리를 챙기는 사람의 노력과 일자리를 좌지우지하는 경기 조절에 의해서 고용은 결정되는 겁니다. 기술의 발전과 함수관계에 놓여있는 일이 아닙니다. 만약에 그런 거라면 국가와 정부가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렇게 따지면 공공의 일자리는 만들면 안 돼요. 저는 우버 반대입니다. 카카오 모빌리티 반대예요. 정하고 싶으면 진입비용 엄청나게 내라는 겁니다. 아, 택시 회사의 착취는 노동자들이 단결투쟁에서 싸울 여지라도 있지. 카카오 모빌리티가 지배하잖아요. 대책 없어요.